속보입니다. chickenpopsong이 새로운 채널, 아니 새로운 동영상을 업로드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객기독학 일하는데 바로 자, 이 계단 보시죠. 계단에서 뛰어내리는 걸 연습할 거예요. 계단에서 봐봐요. 계단에서 있잖아요. 계단에서 뛰어내리는 걸 연습 많이 하면 학교에서 몇 칸씩 뛰어내릴 수 있게 돼요. 일 단계 야 찍어. 자, 일 단계, 이 단계.
아 이거 뭐 하지 말라고.
<laughs>
이제 그만 그만.
야, 야 빨리. 그냥 제가 할게요. 삼 단계. 오, 좀 어렵네요.
먹어 먹어 영상 먹어.
어렵네. 저거 보고 관종짓 좀 배워. 여러분들, 저 군이랑 군이랑 찬찬이가 저 군이랑 찬찬이가 지금 협조를 안 해줘가지고 삼 단계. 아! 오케이. 삼 단계 됐습니다. 이제 사 단, 사 단계 좀 무서운데? 와, 됐습니다, 이거. 와, 너무 쉬운데? 오 단계입니다.
오 단계부터 달려가야 돼.
달려가, 이 양반아. 뭘 달려가서, 이 양반아.
끝나면 이거 해줄게.
오케이.
그때가 제일 긴장이.
씨발, 잠깐만요. 자, 육 단계입니다. 할 수 있을까? 군? 할 수 있을까? 탄? 하나, 둘. 자, 여러분들. 더 이상 제 무릎 관, 제, 제 무릎 관절염과 발, 발, 발목으로는 버틸 수 없는 디스크가 와가지고 여기까지 할게요. 뭐라고요? 제 코가 너무 크다고요? 니가 더 커, 임마. 끝.